거리가 멈췄습니다. 도시가 멈췄습니다. 나라가 멈췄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멈췄습니다. 휴가 때 가던 해외여행도, 여름에 가던 수련회도, 주말마다 참석하던 모임도 모두 멈췄습니다. 외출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사람들도 자주 만나지 못합니다. 어디에서든 마스크를 써야 하고 가는 곳마다 온도를 재야 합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이 그립습니다. 마스크 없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거리를 활보하고 사람들이 붐비는 곳에서 마음껏 웃으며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2020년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팬데믹 상황이 종료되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모두 종식되면 세상은 다시 우리가 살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많은 전문가들은 코로나가 금방 종식되지 않을 것이고 제2차 대유행이 또다시 연말쯤 더 강하고 길게 올 것으로 예견한다. 더 나아가 내년 2, 3월경에 제3차 대유행까지 재발할 것이라 말하기도 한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백신 등의 개발로 어느 정도 해결되더라도 코로나 이전 사회로 회복되는 것은 어려울 것이라 말한다. 그래서 앞으로는 before 코로나와 애프터 코로나로 나뉘어 BC와 AC로 시대를 구별해서 부르게 될 것이라고 한다. 코로나는 2019년 12월 말 중국 우한에서 발병한 지 불과 반년 남짓한 짧은 기간 동안 세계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대표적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마스크 착용이란 숨막히는 번거로움을 가져다 주었다. 그리고 social distancing, 즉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생활 지침으로 사람들 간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그어주었다. 또한 수많은 여행객들에게 쿼런틴, 즉 2주간 자가격리라는 답답함을 선물하여 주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 세계적으로 비대면 사회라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주었다. 여러 단체나 기관에서의 화상회의, 교회에서의 온라인 영상 예배, 직장인들의 재택근무, 학교에서의 화상 수업과 영상 강의 등 사람을 직접 만나지도 않고 하루 일과를 보내는 비대면 세상이 되어버렸다.
또한 각 가정에서의 늘어난 인터넷 쇼핑으로 인해 온라인 매출이 급증하고 있다. 전년 동기 대비 평균 41%가 증가하였으니 그야말로 코로나로 가장 큰 혜택을 받은 업종이다. 대신에 면세점 매출은 52% 급락해서 참혹한 수준이며 아울렛은 31%, 가전제품 전문 매장은 29%, 백화점은 23% 하락했다고 하니 유통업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반면에 오프라인 매장 중에 주거지역과 가까이 있는 슈퍼마켓과 편의점은 각각 12%와 6% 성장했다. 코로나 감염 우려로 인해 집 근처에서 소비하는 문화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영화관과 공연장은 2월에 75%, 3월에 84% 감소하였다. 이렇게 영화관을 찾는 사람이 적다 보니 헐리우드를 비롯해 전 세계 영화업계가 초비상 상태다. 올해 상반기의 기대작이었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테넷은 지난달 두 차례나 개봉을 연기했고, 지난 3월에 개봉 예정이었던 디즈니의 기대작 뮬란은 세 차례나 개봉 일자를 미루었다. 영화가 개봉을 연기하면 연기 한 차례당 약 30에서 40만 달러 정도의 손실을 본다고 한다. 테넷과 뮬란은 각각 80만 달러와 120만 달러의 마케팅 비용을 허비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막대한 제작비와 헐리우드 배우들의 엄청난 출연료를 영화관 상영으로 다시 회수하기 힘든 상황이다 보니 전 세계 영화업계가 앞으로 어떻게 영화 시장을 이끌어 나갈지 큰 숙제를 껴안게 되었다. 공연계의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다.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과 함께 거의 전 공연의 좌석이 한 칸 띄어앉기를 실시하거나 중단 및 취소 사태를 맞았다. 통상적으로 티켓 판매로 좌석 점유율이 70% 이상 되어야 수익을 낸다고 알려져 있는 공연은 현재 띄어앉기 실행으로 수익은커녕 대관비도 보전받지 못하는 상황이다. 그리하여 대부분의 공연이 취소되고 있는 실정이다. 한국은 계속해서 외출 자제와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가슴을 치며 신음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급상하며 PC방, 노래방, 식당, 카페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다. 그 외 학원, 독서실, 헬스장 같은 실내 체육시설들 또한 심각한 매출 감소로 인해 폐업 위기를 맞고 있다. 최근 3달 사이에 수도권에 있는 노래방 1만 6천 개 중 절반 수준인 8천 개의 노래방이 현재 매물로 나온 상태다. 부동산 114는 소상공인시장 진흥공단의 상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지난 3개월간 2만 1,178개가 폐업했다고 한다. 그중 음식점 폐업이 절반 이상인 1만 40건을 차지한다. 점점 재택근무를 하는 회사가 늘어나고 코로나 감염 우려로 외식이 줄면서 매출 감소로 음식점들이 속속 문을 닫게 된 것이다. 전문가들은 계속해서 3, 4분기에도 서울의 상가수는 감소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한다.
폐업 위기와 혼란은 단순히 한국만의 문제는 아니다. 미국 뉴욕의 Partnership for New York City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 여파로 뉴욕시 소기업 약 23만 개가 폐업 위기에 놓여 있다. 이는 뉴욕시 소기업 3개 중 1개 꼴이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대표적인 산업은 항공 및 여행업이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올해 1분기 각각 566억 원, 2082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작년 상반기 국적항공사의 국제 여객수는 17만 4천 편이었다. 올해 국제 여객수는 60% 줄은 7만 1천 편이다. 여행자 수도 작년 상반기 3,100만 24만 명에 비해 올해 877만 9,879명으로 전년 대비 71%나 감소했다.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지난 1월부터 6월까지 관광사업에 대한 국민 소비 지출은 15조 5천억 원이나 감소했다. 장기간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이어지면 앞으로 전 세계의 쇼핑과 교육, 여행과 관광, 영화, 공연 등 레저 문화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상태다.